입정이 있겠습니다.
신이 돈 공덕모요 자양일체 재성근이로다 나 무아이미다 아불. 우리가 이 부처님 법을, 바른 법을 믿고 수양하고 모든 그 복과 덕을 갖추고 모든 재능을 갖추기 위해서는 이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깨끗한 신심, 음? 깨끗한 신심은 이거 아주 도를 성취하는 데도 그 모양이 되고 모든 복과 공덕의 어머니가 된다 했습니다. 신심이 없으면 이 세상에 존경받는 인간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나쁜 짓을 일체 안 하고 항시 부처님 법을 의지해서 만중생께 이로운 것만 베푼다 그 말이에요. 그것은 신심이 없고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자양이 재선, 재성근이라 모든 가지가지 좋은 일은 다 신심을 쫓아서 길어낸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부처님 전에 다 기도를 할 때는 이러한 그 바른 신심을 다 부처님 전에 발언해서 모든 액난이 다 없어지고, 또 부처님과 같은 밝은 지혜를 증대하니까 세세생생 나고 날 적마다 부처님의 강대무변한 자비의 사상을 모든 인류에게 심어주는 그러한 저력이 바로 신심이다, 그 말입니다. 묘약은, 묘한 약은 어찌 입을 지내가리요. 묘한 아주 시끄러운 약은 막 갖다 대도 다 모든 병고가 낫고, 어? 신예는 막는 착소로다. 아주 유명한 연은 손을 잡지 아니해도 뭐 척 다 병을 안다, 그 말이야. 약존 약어 본미무요, 어. 있다 해도 저가 본래 없지 아니하며 불성의 이생이로다. 멸하지 아니하는 생이다. 이 이제 부처님의 진리 수양을 해가지고 진리를 깨달아오면 없어지지 아니한다. 어? 어? 없어지지 아니하는 그러한 생을 영원히 누린다, 그 말이요. 불명이 수라 없어지지 않는 아니하는 그 수명이라. 아주 그 이제 그러한 불생남도 없고 죽음도 없는 그러한 수명을 우리가 가진다, 그 말이요. 전초 이엄지전이로다. 온전히 영왕불 전을 뛰어넘음이로다. 제일 먼저 성불하던 하신 이가 영왕불입니다. 영왕불 전을 어, 아마 앞지른다, 그 말이야. 독고 공문지호로다. 홀로 어, 공급의 뒤를 어, 걸음함이로다. 공급은 마 모든 삼라만상 어, 어, 정의 무정이 생기기 전 어, 그 공급입니다. 공급의 그 어, 뒤를 홀로 걸음함이로다. 걸음한다, 그 말이야. 성평야의 청계지경이며 팽팽함을 이루매 그 하늘을 덮고 땅을 어, 떠받친지라. 운전야의 오비토주로다. 그 진리의 싱그러운 그 진리의 낙을 운전함에 있어서 무엇과 같은 고아니라 자제하기가 새들이 날고 토끼가 달리미로다. 이러한 자제에게 신다, 그 말이야.
그러니 이제 이러한 진리의 그 멋진 낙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상생활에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고 이 화두를 들고 오매불망 가나 앉으나 서나 산책을 하나 잠자리에 들 때나 농사를 지을 때나 장사를 할 때나 아주 간절히 의심에 몰두해야 됩니다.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고 하고 오매불망 간절히 빼고래 의심이 사무치는 여기에 모든 잡념이 다 없어지고 편안한 화두 한 생각만 도도히 흘러갑니다. 이렇게 이제 수행에 몰두하면 근심걱정이 싹 막 뿌리가 다 캐서 없어지고 편안한 나날이 흘러가는 동시에 무르익어지고 막 호련히 사물을 보는 찰나에 소리를 듣는 찰나에 화두가 탑하게 되셔가지고 부처님의 깨달은 진리의 세계에 이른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이 한 번만 그 자기의 그 심성의 고향의 이름은 막 억만년도록 이거 그 고향은 여의지 아니하고 어, 부처님의 진리의 낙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화두는 돈을 주고도 살 수 없는 뭐 세세생생 어, 보, 어, 보배다. 그래서 그러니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고 아침 저녁으로 딱 자복에 앉아서만 반드시 앉아가지고 가슴을 펴고 이미에다 앞에 아래다 하도 생각을 딱 두고 천번 만번 의심하는 여기 모든 잡념은 다 없어집니다. 편안한 화두 한 생각만 밤낮으로 흘러가서 무르익어지면 막 흐르는 시냇물에 한결같이 밤낮으로 흐르듯이 그렇게 무르익어지면 호련히 막 시절 인연이 돌아야만 사물을 보는 찰나에 소리를 듣는 찰나에 화두가 박살이 나면 막 한 걸음도 옮기지 않고 진리의 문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천부는 만도인과 더불어 같은 그 진리의 낙을 같이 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이제 바른 참선 수행은 몸을 천번 만번 받더라 해도 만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금상의 법문 듣고 우리가 화두를 쫙 챙겼어요. 죽음에 다다라도 화두를 딱 어, 우러나는 성성하게 또록또록 딱 어, 챙기면 막 이 집에서 저 집 이사 가는 같이 몸을 막 바꿉니다. 그러한 좋은 저력은 참선을 통해서 이제 뭐 사서생경 백과서적을 다 본다 해도 이러한 저력의 힘이 나지 않습니다. 오직 참선만이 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이 참선 수행법을 뚜렷이 밝히면 막 억만년도록 그 살림살이가 보장이 되는데 이러한 일을 어찌 등한히 해서 되겠느냐. 옛 도인들이 말씀하시기를 사람들이 비난하게 살면 지가 쩔러 그렇다.
밝은 지혜는 그러면 어디를 쫓아 얻을 수 있느냐? 생활 속에 화두를 들고 오매불만 의심에 몰두하면 막 일념이 지속되는 과정에 가서 후련히 해결이 되고 막 그렇게 되는 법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이러한 좋은 이 수양법을 금생에 해결을 하도록 그 열심히 화두가 실현하면 됩니다. 그 <clears throat> 기도 성취는 이제 항시 이것도 이제 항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 기도 일념이 쭉 지속이 돼야 됩니다. 지속이 돼서 이 생각 저 생각 망념이 다 없어지고 막 생각 생각이 이 관세음보살 그 명호에 집중할 것 같으면 막 에, 관세음보살이 감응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 절을 하면서 하면 더 좋고, 또 연세가 많고 다리가 안, 또 안 좋은 이는 가만히 앉아서 합장을 하면서 하루에 막 천번 만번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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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막 모든 소원이 막 십 분 이루어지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요즘은 <clears throat> 참 교육 위주로서만 모든 것이 생활 위주로서 이루어지다 보니 아들, 딸을 너무나 그 적게 놓으려 합니다. 그래 뭐 인구도 줄고 연세가 많아도 뭐 그 아들, 딸, 손자가 없으면 봉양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나라에서 제일 걱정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남북이 대체가 있는 이 현상에 우리가 아들, 딸, 그 젊은 그 부부들이 좀 아, 두서너시 있어서 꼭 낳아야 됩니다. 내가지고 이제 국방을 튼튼히 해서 동족 비육이 없어야 되고, 이침이 없어야 되고, 또 부모가 연세가 많으면 그 이제 그 잘 봉양을 해야 되거든요. 그 아들, 딸 아니면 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clears throat> 아들, 딸을 많이 놓는데 그 아들, 딸의 의무를 다 하는 겁니다. 힘이 들더라 해도. 낳아놓으면 다 성장하고 크고, 어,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운정사에서 천분의 만분의 일의 보탬이 되기 위해서 이제, 아, 여기서 이제 아들, 딸, 뭐 서희 놓는 집에 이제 한 십 년간, 십 년간 이제 일 년에 한 백만 원에서 조금 그 또 보탬이 되게끔 그렇게 준비를 앞으로 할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그래서 우리가 조상이 아니었던들 이렇게 태어날 수가 없습니다. 부모가 아니었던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편안히 노래 사시다 가게끔 호도 정신을 우리가 기라야 됩니다. 그래야 대대손손 대접도 받고 하지. 늙어 죽으면 다 사람 보면 남아 죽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검소한 생활을 하는 가운데 불우한 그 아들, 딸을 위해서 아, 이제 그래, 뭐, 많이 주면 좋지만 또 절에 생활도 해야 되고, 보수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아, 내 생전에는 이제 그 백 명에 한해서 일 년에 그렇게 조그마한 도움을 줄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추석에, 추석에, 추석에 오십만 원 드리고, 그, 섣달 구날 이제 오십만 원 드리고, 그렇게, 그렇게 하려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어, 그러한 가정을 가진 분은 이제, 어, 우리 사무실에 접수를 해야 됩니다. 접수를 하고, 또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죄를 안 짓지. 그리고 또 이 바른 법문을 듣고, 어, 바른 지혜, 지혜를 닦는 이 선수행을 꾸준히 해야 나고 날 적마다 좋은 여건에서 많이 울어보는 그러한 부귀공명을 누립니다. 그래 이제 채마, 채아 바빠도 한 달에 한 번씩 법회에 오셔가지고 법문을 듣는 조건을 합니다. 법문을. 법문을 한 달에 한 번씩. 그래서 이제 저 사무실에 딱 장부를 해놓으면 이제 서기들 우리 그걸 딱 날이 날 느낍니다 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바른 신앙을 가지고 멋진 백년을 사다 가게끔 그렇게 이제 하기 위해서 그렇게 생각을 내었습니다. 그래서 해운정사에서 이렇게 이제 길을 열어놓으면 또 제방에 와서 모든 인류가 또 같이 뜻을 같이 해서 뭐 사방에서 그러한 증거가 안 되겠습니까? 그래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하고 이제 아들 셋을 딸이나 뭐 가지게끔 원을 세워가지고 뭐 딱 놓고는 여 이제 여 등록을 하면 됩니다. 해운정사 등록을 하고 이제 국민학교 아래 다니는 아래 아이들까지 형제끼리 그래 등록을 하면 됩니다. 중학생 거의 크시니까 놔두고 국민학교 아래, 예? 그래 이제 그렇게 아시요. 예? 그렇게 아시고 이제 새해부터 지금부터 받아가지고 새해부터 이제 그렇게 사무실에서 이제 그렇게 가져가지고 준비를 하고 심사를 할 겁니다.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절에 와서 법문도 듣고 이제 그 이제 추석 때 오십만 원, 그 이제 어, 섣달 구름날엔 또 오십만 원. 그래서 많이 막 하면 드리면, 저, 받으면 좋은데 그런 여력이 없거든요. 그래서 막 백 명이라도 일 년에 그, 저, 백 명 뭐, 한 일억 되지요. 일억이지. 그래, 이제, 이제 그러한 그, 것을 이제 준비를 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모든 아들, 딸, 그 며느리한테 잘 설득해가지고 이제, 어? 그래, 이제, 그래, 법문도 듣고, 불교도 믿고, 또 아들, 딸 낳아서 어머니, 아버지 이렇게 호자되겠고, 그래 해야 인생의 보람을 느끼지 싶습니다. 그래서 요즘 막 신문지상에 텔레비 보면은 막 그 생활고에 스스로 막 목숨을 던지고 하는데 그 참 비참합니다. 그래, 그런 일이 될 수 있으면 이 나라에 나오게끔 우리가 모든 국민이 생각을 한번 해보입시다. <coughs> 그 옛날 그 당나라 때에 이제 그 중국의 동산 양계선사라는 이가 아주 출세를 해가지고 이 대선지식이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모든 대중에게 법문을 하시기를 이 법상에 오르셔가지고, 형제들아, 가을 첫머리에 여름 끝에 동쪽으로 가고 서쪽으로 가되 곧장 만리에 한치의 풀도 한 포기의 풀도 없는 곳을 행해 가야사 옳다 그랬습니다. 이 대지에는 막 풀천지거든요. 이 풀은 이제 이거 이 풀, 어, 땅 위에 나는 이 풀을 마는 게 아니라 마음의 번의 풀을 마는 겁니다. 마음의 번의 풀, 미워하고 고하고 공포, 불안, 초조, 갈등. 그러니 아, 그 만리, 만리를 막 이쪽 서로 가고 동으로 가고 하는 가운데 한 포기 풀도 없는 곳을 행해 가야 옳다 그랬습니다. 이 번뇌의 고통은 이 마음을 그 탐하고 썩내고 어리석은 중생의 팔만사천 그 번뇌 가운 번뇌를 쫓아서 고통이 생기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러한 고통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아, 그 수양법을 제시를 해놨다. 하시고는 또 말씀하시되 그 만리에 한치나 되는 풀도 없는 곳을 어떻게 가야 옳을꼬 그랬습니다.
그 말을 이제 <clears throat> 그, 그 당시에 그 어떤 스님이 석선선사 회상을 어, 찾아가가지고 동산선사께 이렇게 법문을 하시더라 하니까 석선선사가 말씀하시기를 문을 나서면 곧 바로 풀이로다 그러거든. 절 문을 나서면 곧 풀이로다 그랬습니다. 그 아주 멋진 법문을 했어요. 그런데 이 말에 동산선사에게 들어가니 아주 칭찬을 하시기를 그 대단 당나라 큰 넓은 천지에 이러한 고견 높은 소견을 가진 스님들, 스님들이 몇이나 될고 이렇게 칭찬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법문을 한마디 들으면 그 낙제가 어디에 있다는 척 아는 법입니다. 그러니 이제 그러한 그 눈을 갖춰서 천고에 귀한 사람이 된다. 말을 해도 모르고 못 알아듣고 줘도 뭐 받을 줄 모르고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 그래, 아주 두 분이 멋진 법문을 해서 후세에 아주 중생들에게 좋은 법문을 바로 남겼습니다. 그러면 시의 대중은 두 분 선사의 법문, 한 분은 만리의 한 폭이 풀없는 곳을 가라 하셨고, 한 분의 선지식은 절 문을 나서매 풀이로다. 온 천지가 풀이다. 그랬거든요. 아니, 산생이 이 두 분을, 두 분의 그 법문을 한마디씩 내토한 그 대문을 점검을 해서 금일 대중에게 어, 진미를 어, 선사를 할까 합니다. 두 분의 선사가 풀속을 행함을 면치 못한다. 풀속을 항시 두 분이, 두 분이 막 행하고 있다. 그러면 필경에, 그러면 마지막에 진리와 한마디는 어떻게 생각하는고, 그 말입니다. 두 분이 풀속을, 두 선지식이 풀속을 다 행하고 있다 그랬거든요. 내가 보건대는 필경의 마지막 한, 아, 마지막 진리와 한마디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함인고? 무혼 생양생하고 연락파심이로다. 나 아미타불. 필경의 진리의 최고 한마디는 어떻게 생각함인고? 구름이 산마루에 남이 없으니 산마루가 드러나고 오직 밝은 달은 물결 위에 떠 있음이로다. 이 말에 이제 낙서를 하면 막 진리의 눈이 활짝 열리서 하늘세계, 인간세계 진리의 지도자가 되는 법입니다. 이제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모든 대중은 일생생활 가운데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고 이 화두를 들고 오매번망 씨름해서 일년이 지속되게끔 혼신의 노력을 다할지어다. 예, 법문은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 이제 음력 구월 이십사일 이제 다음 달입니다. 음력 구월 이십사일에 이제 부처님 시민법의 진리를 깨달은 역대 도인신매 그 상을 대표적으로 해운정사 그 어, 마당에다 또 쭉 열 분을 모셔놨습니다. 선사들에게 열 분뿐만 아니라 백 분의 그 위대한 도인신매를 그날 이제 저 칭호를 해서 이제 국가꽃을 한 송이서 올리고 차를 이제 또 아, 아, 한 잔씩 쭉 올리깁니다. 이제 차는 이제 다도회 하는 분, 우리 저 백일 기도 입시하는 분, 우리 해운정사 신도 임원들 그러니까 백 명을 선정을 해가 접수를 하면 이제 호명을 하면 와서 딱 올리고, 이제, 이제 제 방에 이제 원로 스님들을 다 모십니다. 고송. 원로 스님 모시고 이제 원로 스님들 차를 나가서 국가 한 송에서 딱 도인스님의 앞에 또 고향을 올리는 그런 행사를 합니다. 연중 행사를 하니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그 행사에 많이 참여하고 이제 또 한 말씀 법문도 듣고 그렇게 회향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금년 그 가을 방생은 양력 구월 칠일 날 전라도 그 전남 화순 운주사 천불 천탑을 그, 저, 그랬다 장엄을 도랑 장엄을 잘 해놓은 데가 있습니다. 그거 가서 이제 그 하다가 이제 방생하고 참배를 하고 돌아올까 합니다. 예, 오늘 법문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예.